제주형 기초자치단체의 내년 출범이 무산되면서 도입 시기가 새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천이십칠 년이나 이천이십팔 년을 목표로 추진하겠다는 입장이지만 도의회는 의원 정수 문제를 들어 정치적 혼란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문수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년 출범이 무산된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구역 논란이 해소되지 않은 상황에서 도입 시기가 새로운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앞서 오영훈 지사는 내년 민선 구기 출범에 맞춘 기초자치단체 설치가 어렵다고 보고 이천이십칠 년 칠월 또는 이천이십팔 년 칠월 도입을 목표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도입 시점 제시에 대해 제주도의회 의원들은 의원 정수를 문제로 삼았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통해 도의원이 선출된 지 불과 일, 이 년 후에 기초단체 출범에 따라 다시 시의원을 뽑게 되면 도민 혼란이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십칠 년, 이십팔 년도 더 험난한 과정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도의원 사십 명을 뽑아놓고 그때 가서 기초의원 사십 명을 더 뽑은다 그러면 어느 도민들이 인정해 주시겠습니까?
현재 불거진 구역 논란을 우선 해소하고 장기 과제로 가야 한다는 의견에 제주도는 난색을 표했습니다.
어, 나, 저는 그 옛날 속담에도 있지, 있듯이 엎어진 김에 좀 쉬어가라. 저희들이 우리가 행정에서 해야 될 역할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고민하고 찾아야 될 시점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지금 와서 뭐 중장기 과제로 넘기고 뭐 그렇게 하게 되면 정부가 그러면 어 니네가 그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의지가 있어? 이렇게 반문이 들어오면 어떻게 합니까? 근데 어떻든 우리가 정부도 아 좋아, 제주형 기초자치단체를 지역 주도적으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한 상황이면 우리는 지금 이 시기가 아주 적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초 도입 시기 외에도 오늘 의회 행정자치위원회 회의에서는 앞으로 구역 논란을 어떻게 풀어갈지에 대한 질의가 이어졌지만 제주도는 아직 고민 중이라며 뚜렷한 해법은 내놓지 못했습니다. KCTV 뉴스 문수희입니다.